아이온큐의 가장 베스트인 모습은 지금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죠. 아이온큐 이렇게 쌍바닥 패턴으로 올라오는지 잘 지켜봐 주시고, 만약 481선까지. 네, 안녕하세요. 2024년 1월 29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1월 29일 장 시작 전인 거죠. 좋아요로 동영상 꼭 저장해 두시고 장 시작하기 전과 장 시작하고 나서 영상 꼭 보시면서 시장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담아가야 할 종목이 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린 지금 어떤 투자를 하고 있죠? 실적 좋고 재무제표 좋은 미국 주식 상위 종목들로 누구나 알고 누구나 인정하는 메이저 주식들로 모아가는 투자, 분산 투자, 장기 투자를 하고 있죠. 꼭 차트를 볼 줄 모르고 공부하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차트는 왜 봐? 재무제표, 실적을 봐야지 하는데 우리는 그거 다 보고 추가적으로 차트까지 보는 겁니다. 또한 이 좋은 주식들을 어느 위치에서 더 담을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주식을 담게 된다면 보통 남들보다 6개월에서 1년가량의 시간 낭비, 돈 낭비를 하게 되는 겁니다. 미국 주식은 전 세계의 돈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개미털기 같은 것이 거의 불가능해서 한국 시장보다 차트가 훨씬 정직합니다. 그래서 꼭 차트 분석이 필요하고요. 지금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아야 편안하게 본업보다 더 큰 수입을 얻어 가실 수 있는 겁니다. 제발 나는 장기 투자자니까 아무 때나 주식을 사거나 마이너스여도 괜찮아 같은 자기 위로, 자기 합리화하면서 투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개념을 알고 가는 건 수익률에서 천지차입니다. 복리에 복리를 더해 더 빠르게 본인의 목표 수익에 도달하게 만들 테니까요. 오늘은 주말에 올린 영상들에서 추가적으로 이번 주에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 슈퍼마이크로, 화이자, AMD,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마스터카드, 퀄컴, 보잉, 아마존, 애플, 메타 주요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를 앞둔 기업들을 위주로 한번 같이 확인해보고 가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유가 선물 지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가 선물 지수는 쌍바닥 패턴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많다라고 저번 주에 언급해드렸죠. 지금 정확히 쌍바닥 패턴으로 유가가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시면 유가 지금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유가가 올라오게 되면 인플레이션 상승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인플레이션 상승은 금리 인하를 늦추게 할 수 있고, 금리 인하가 늦추게 된다면 나스닥 지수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그 부분을 잘 기억해 두시고 이번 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종목들 빠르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TQQQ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TQQQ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고, 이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어김없이 매수 타점이었겠고, 최근에도 제가 이 부분에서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 드리면서 지금 2주 동안 27%가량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TQQQ 이 상승 추세 상단 라인에서 비중 축소로 대응하였다고 말씀드렸죠.
TQQQ는 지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지만, 자, TQQQ는 다시 한번 상승 추세의 하단 라인에 왔을 때 지지 후 반등하는 거 보고 자, 매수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SOXL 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도 이렇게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어김없이 매수 타점이었겠고, 최근에도 자, 이 부분에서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 드리면서 2주 동안 47%가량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이 상승 추세 상단 라인에서 비중 축소로 대응하였다고 말씀드렸고, 아직 상승 추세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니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 지지 후 반등하는 모습 보고 자, 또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TQQQ, SOXL 다 큰 추세로 봤을 땐 상승 추세 안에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TMF 보도록 하겠습니다. TMF는 제가 노란색 선 21선을 타고 올라왔고 이 부분이 깨지면서 단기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죠. 이 하락은 갈색선 121선과 초록색선 61선이 있는 이 부분까지 하락할 것이라고 말씀드렸고, 이 부분에서는 지지 후 반등할 때 그 부분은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자, 저는 미리 이 부분에서 1차적인 매수를 살짝 진입한 상황입니다. 지금 장 시작 전인데 지금 양봉으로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종가 부분에서도 이러한 양봉이 유지되어 준다라면 그 부분은 하나의 매수 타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소파이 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는 지금 시장 시작하기 전에 실적 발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뉴스를 한번 보자면 분기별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를 큰 추세로 봤을 때 하나의 상승 추세로 올라가고 있고, 상승 라인에서는 매수 타점이었겠고, 지금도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 위치하게 되죠. 저는 소파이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 후 실적이 괜찮게 나왔다라고 했을 때 지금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 있기 때문에 1차적인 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우리가 어느 위치에서 모아갔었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N자형 파동의 상승 초입 부분, 즉 전고점 돌파하기 직전인 이 부분에서 제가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 드렸고, 저 또한 이 부분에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를 모아간 상황이죠. 그 후 지금 약 일주일 동안 56%가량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저희에게 큰 수익을 안겨다 주고 있죠. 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도 오늘 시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에서 예상 외로 실적이 좋게 나왔다 라고 했을 시는 위로 큰 상승을 한 번 더 보여주겠죠. 왜냐? 위에 지금 매물대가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발표가 예상외로 좋게 나왔다 라고 했을 때 큰 상승이 나와주면서 저희는 그 상승을 또 한 번 먹고 그 상승 후에 음봉이 뜨게 되었을 때 그때 비중 축소를 하면 되는 겁니다. 또한 실적 발표가 안 좋게 나왔을 때는 이 부분까지 하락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락하는 음봉이 나올 때는 비중 축소로 저는 대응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AMD 보도록 하겠습니다. AMD도 제가 이렇게 큰 상승 추세 안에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언급해드렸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어김없이 매수 타점이었겠고, 최근에도 제가 이 부분에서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후 지금 약 2주 동안 37%가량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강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AMD는 화요일 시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인텔이 실적 발표 후 큰 하락이 나와주었죠. AMD도 4분기 실적이 좋게 나온다 하더라도 1분기 실적 가이던스가 나쁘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 우리는 그 실적 발표 유심히 지켜봐야겠죠. 지금 AMD 상승 추세 상단에 위치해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AMD 일단 실적 발표 예상은 매출이 10%가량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되어집니다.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MSFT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전고점 저항대를 기준으로 지지 라인을 두 달간 형성해 주었고, 이렇게 쌍바닥 패턴으로 이 박스권을 뚫으면서 이 부분은 하나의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드렸죠. 그 후 지금 약 일주일 동안 10%가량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강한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5일선, 핑크색선 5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5일선이 깨질 때 비중 축소로 대응해 주시면 된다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도 AMD와 마찬가지로 화요일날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매출이 1년 전보다 15%가량 증가할 것으로 예상은 되어 있습니다만 마찬가지입니다. 1분기 가이던스가 나쁘게 나올 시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는 추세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실적이 우리 예상 외로 안 좋게 나왔다 라고 했을 시는 5일선을 깨겠죠. 5일선 깰 때는 비중 축소로 대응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는 큰 추세로 봤을 때 깃발 형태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어김없이 매수 타점이었겠고, 최근에도 이 부분에서 엔비디아를 한 번 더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드렸죠. 그 후 지금 약 2주 동안 30%가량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는 브로드컴과 차트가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브로드컴도 이렇게 계속적인 저항대 900달러를 넘으면서 하나의 더 큰 상승 추세가 만들어졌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계속적인 저항대 500달러를 뚫었기 때문에 브로드컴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더 큰 상승 추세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를 단기적으로 봤을 때 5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다라고 언급해드렸고, 5일선이 깨질 때는 비중 축소로 대응해서 조정 후 반등할 때 이때 또 엔비디아를 모아갈 수 있는 하나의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 드릴 겁니다. 다음으로 스타벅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는 화요일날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스타벅스 또한 1년 전보다 매출이 10%가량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되고는 있습니다. 스타벅스 차트를 한번 보면 스타벅스는 세 단계의 추세 라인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스타벅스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올 시 이렇게 쌍바닥 패턴으로 이 부분이 하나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스타벅스는 실적 발표가 좋지 않게 나오게 될 때는 하락의 폭이 이만큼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벅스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들어가지 마시고 지금 박스권 하단 라인에 위치하기 때문에 실적 발표를 보고 매수를 할지 말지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퀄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QCOM이죠. 퀄컴도 제가 이렇게 큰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매수 타점이었겠고 최근에도 이 부분에서 퀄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의 의견이라고 언급해 드렸죠. 그 후 약 9%가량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 상승 추세 상단을 찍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퀄컴은 수요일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퀄컴 상승 추세 상단을 찍고 하락하는 중이다 라는 걸 꼭 기억해 두시고 실적 발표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마스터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카드는 큰 추세에 있어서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어김없이 매수 타점이었겠고 제가 최근에 상승 추세 상단에 있으니 마스터카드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상승 추세 상단에서 하락하는 음봉이 두 개 나올 시에는 비중 축소로 대응해 주시라고 언급해 드렸었습니다. 마스터카드는 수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스터카드 지금 상승 추세 상단에 위치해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 실적 발표 유심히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잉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잉은 큰 추세에 있어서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죠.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매수 타점이었겠고 상승 추세 상단 라인에서는 어김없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도 제가 이 부분에서 보잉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매도하셔라 라고 언급해 드렸죠. 그 후 약 일주일 동안 보잉의 악재가 계속 나오면서 추세 하단 라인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보잉은 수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실적 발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보잉 실적 발표 나쁘게 나올 시에는 저는 이 상승 추세 하단 라인을 깨고 하락할 수도 있을 거라고 예상은 되어집니다. 물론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셨겠지만 영상 못 보셨던 분들은 보잉 실적 발표 안 좋게 나올 시 추세 하단 라인을 깨고 하락할 수도 있다 라는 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노보노디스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NVO죠. 자, 노보노디스크는 실적 발표가 수요일 장 시작하기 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노보노디스크는 이렇게 큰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고 지금 실적 예상은 작년보다 25%가량의 매출 증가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노보노디스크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올 시에는 상승 추세 상단까지 충분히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노보노디스크 실적 발표 유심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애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AAPL이죠. 애플은 제가 최근에 이 쌍봉의 저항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음봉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정확히 이 저항대에서 음봉이 나오면서 약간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애플의 실적 발표는 목요일 장 마감 후에 있습니다. 애플은 이렇게 조그만한 상승 추세를 이 부분에서 만들어 주었고, 애플이 목요일 장 마감 후에 실적이 안 좋게 나왔을 때는 이 상승 추세 하단 라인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겠죠. 이 부분에서 지지 후 반등을 해줄 땐 애플에 한 번 더 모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알파벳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은 이렇게 큰 추세로 상승 추세 안에 있고 또한 하나의 작은 추세가 있다라고 언급해 드렸습니다. 이 상승 추세 하단 라인에서는 어김없이 매수 타점이었겠고, 최근에도 제가 이 부분에서 알파벳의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 드렸죠. 그 후 지금 약 2주 동안 13%가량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추세에서의 상단 라인까지 올라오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알파벳은 화요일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알파벳의 매출은 1년 전보다 12%가량의 증가로 예상되어 있고, 알파벳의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올 시에는 큰 추세의 상단 라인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들 화요일날 저랑 같이 실적 발표 지켜봐 주시면 되겠죠. 다음으로 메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META죠. 메타는 큰 추세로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고 언급해드렸고, 1차적인 목표가가 전고점이 있는 이 부근 382달러라고 언급해드린 후 목표가 달성 후 상승 추세 상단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메타는 목요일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메타 목요일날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올 시에는 큰 상승 추세 상단 라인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거라 판단되어집니다. 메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목요일날 저랑 같이 실적 발표 보시면 되겠죠. 다음으로 아이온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온큐는 일단 이렇게 큰 매물대가 존재한다라고 언급해드렸고, 최근에도 상승 추세 하단 라인을 이탈하면서 이 부분에서 아이온큐의 단기적인 하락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해드렸죠. 이 하락은 빨간색 선 241선과 파란색 선 480선이 있는 이 부분까지 하락할 것이고, 이 부분에서 지지 후 반등하는 모습을 보고 저는 매수를 진행한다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자, 아이온큐는 241선 빨간색 선 지지하고 반등할 때 1차적인 매수를 이때 들어간 상황이고, 2차적인 매수는 파란색 선 481선에서 지지 후 반등할 때 이때 들어간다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아이온큐의 가장 베스트인 모습은 지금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죠. 아이온큐 이렇게 쌍바닥 패턴으로 올라오는지 잘 지켜봐 주시고, 만약 481선까지 하락해서 이 부분에서 지지 후 반등을 보여줄 때 다시 한번 2차적인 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 매러선 디지털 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MARA죠. 매러선 디지털 홀딩스는 제가 이 부분에서 stochastic 533, stochastic 166의 지표가 과매수권에서 벗어났으니 매도의 의견으로 말씀드렸죠.
그 후 1차적인 하락은 노란색 선 21선, 2차적인 하락 초록색 선 61선 이 부분까지 하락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부분에서 지지 후 반등을 할 때 하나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언급해드렸죠. 저는 지지 후 반등할 때 금요일날 양봉에서 1차적인 매수를 진입한 상황입니다. 오늘 지금 장 시작 전인데도 불구하고 3%가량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런 식의 반등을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 매러선 디지털 홀딩스 이런 식으로 반등해 주는지 열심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월트 디즈니 보도록 하겠습니다. ticker 스펠링 DIS죠. 월트 디즈니는 큰 추세로 봤을 때 오랜 기간 하락 추세를 마무리하고 지지 후 반등하는 위치에 와 있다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월트 디즈니는 N자형 파동으로 반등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반등은 1차 목표가를 파란색 선 481선이 있는 98달러로 보고 저는 보유 의견으로 가져간다라고 언급해드렸습니다. 최근에도 이 부분이 매수 타점이라고 언급해드리면서 지금 약 6%가량 상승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파란색 선까지 열심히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은 실적 발표들이 예상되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차트와 실적 예상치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번 주 실적 발표를 하게 되는 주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저랑 같이 실적 발표 보면서 시장 대응해 주시면 되겠죠. 제가 매일매일 실적 발표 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말씀해 드리도록 할 테니 이번 주도 영상 꾸준히 지켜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도 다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하나와 감사하다는 단 한 문장의 댓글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